오늘의 뉴스 전해드릴게요. 서울 첫 수상 대중교통인 한강버스가 오늘 정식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역점 사업으로 추진됐지만 선박 건조 지연으로 사업비가 폭증하면서 혈세 낭비 논란도 커졌었죠. 한강버스는 마곡에서 잠실까지 28.9km를 운행하는데 교통카드로 3,000원, 기후동행카드에 5,000원을 추가하면 이용할 수 있어요. 출퇴근길 혼잡을 줄인다는 게 목표였지만 현실은 좀 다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소요시간이에요. 마곡에서 잠실까지 2시간이 넘게 걸려서 당초 계획보다 50분이나 늘어났어요. 급행도 1시간 22분이 소요돼서 지하철보다 훨씬 느리거든요. 첫날부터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휠체어 탑승객을 위한 경사로가 준비되지 않아 선실 입장이 불가능했고 좌석 확인 시스템 오류로 탑승이 지연되면서 승객들의 거센 항의가 이어졌어요. 서울시는 다음 달 10일부터 첫 출발 시간을 오전 7시로 앞당기고 급행 노선을 본격 도입한다고 밝혔지만 출퇴근 대안으로서는 현실적인 한계가 클 것 같네요.